야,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야, 다른 건 눈 안 들어오고 이것만 눈에 들어오는. 야, 이 커튼, 이 커튼, 이 로만 쉐이드 이거 뭔가요? 와, 아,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이 공간이 좁아 보이지 않나요? 하부장 이렇게나 긴데 여길 여기다 왜 바짝 붙입니까? 요렇게 구성을 하고요. 문을 안 달았어요. 우리가 이렇게 좀 고급스럽게 이게 건식으로 만들려고 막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 문 안 달면 이거 물 다 터버리는 거예요. 엉망진창 되면 청소 맨날 해야 돼.
뉴빌드.
오늘은 우리가 의왕으로 갑니다. 의왕시청역 SK뷰파크. 규모는 지하 3층에서부터 지상 40층까지 있으면서 전체 동이 11개 동이다. 1912세대의 대단지인데 그중에 일반 분양은 그중에 958세대. 우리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이 22일 날 올라가기 때문에 특공과 1순위 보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고요. 투기과열지구와 청약과열지역, 재당첨 제한 10년, 전매 제한 3년, 거주 의무 기간은 없고요. 분양가 상한제가 미적용된 단지인데 민간 택지다. 기본적으로 평면이 잘 나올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하죠. 46부터 84 A, B까지 있는데 958세대가 공급을 하는데 일반 분양은 450세대다. 평형대가 가장 많은 것은 59A 타입이긴 한데요. 저는 오늘 분석을 84A 타입을 진행할 거예요. 네. 가격을 보면 여기 쭉 나와 있는데 59 타입 있고 84 타입이 있는데요. 84A가 여기 지금 9억 4천에서 10억까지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주변 단지를 보니까요, 30평형대 구축 아파트긴 한데 가격대가 5억, 4억 3천, 4억 6천 요 정도 하는데 전에 분양했던 단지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7억 3천 정도다. 근데 지금 이 가격이 9억대란 말이에요. 84 기준으로 봤을 때. 아, 가격이 분양가 상한제가 아니라서 그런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평면을 보시면 자, 현관 들어오면서부터 신발장과 현관 팬트리장, 복도를 기준으로 포베이로 구성되어 있는 맞동풍 판상형이다. 주방이 보면 디귿자 형태와 키큰장이 들어가 있고요. 요 옆쪽으로 해서 어떻게 알파룸이 하나 구성이 되어 있다. 보조 주방은 일반적인 사이즈네요. 안방에 비약장 발코니가 있고요. 파우더룸 있고 드레스룸이 있는 구조. 그리고 욕실도 뭐 일반적인 욕실, 샤프트가 하나 있으면서 조금 샤워부스 공간이 줄어드는 요런 형태인데 평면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큰 무리는 없는 그런 평면이다 라는 건데, 우리 아까 세대수가 84보다 59가 더 많았잖아요.
59A 타입 간단히 한번 보고 가시죠. 현관을 들어와서 복도를 따라서 구성되어 있는 전형적인 3bay 형태의 주방과 거실이 맞동풍이 되는 판상형 평면이다. 거실 쪽에서 주방을 바라봤을 때 아유 주방에 요 공간 좀 애매합니다. 요 라인이 식탁 공간인데 요게 있잖아요. 요게 이제 식탁을 어떻게 놓느냐에 따라서 이 공간이 조금 애매해지고 데드 스페이스가 생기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될 수 있는 평면인데, 기본적으로 59 타입 3bay라 하더라도 우리가 항상 체크해야 될 세 가지만 보면 됩니다. 주방에서 본주방과 키 큰 장이 있으면서 식탁 놓을 자리가 있느냐, 부부 욕실에서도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느냐, 안방에서 화장대와 드레스룸이 있느냐, 다 있다. 59 타입 3bay 평면에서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평면이다. 자, 그럼 여기 옵션은 어떻게 되나? 옵션 보통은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밑에 보면 기본적인 유상 옵션, 마감재 사양 업그레이드가 됐던지 뭐 style up이 됐던지 이런 것들이 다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없습니다. 그런 게 일단 홈페이지에서는 없었고, 입주자 모집 공고문에 가서 옵션에 대한 금액을 보니까 먼저 발코니 확장 84 기준으로 봤을 때 2천만 원. 야, 분양가 상한제도 적용되는 단지가 아닌데 발코니 확장비가 그냥 2천만 원이 그냥 훌쩍 넘어가네요. 51 타입만 하더라도 어떻게 1,500만 원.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에 5대가 되어 있는데 860만 원. 그럼 개당 가격이 170만 원 정도 된다라는 얘기인데, 그렇게 비싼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와이드 주방, 히든 주방, 중문, 바닥재 쭉쭉쭉쭉 관련된 옵션 비용이 있으니까 요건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 보시고 VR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VR 스타트. 바로 보이는 거실 view. 자, 일단 유리난간대로 조성이 되어 있고요. 요즘에 이렇게 보면요, 보면 볼수록 여기 있는 하부 턱 있죠? 수벽. 이 수벽이 점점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야기는 뭐냐면 여기에 들어가는 요 높이가 계속 커지다 보면 창호 자체의 높이가 줄어들 거 아니에요. 요런 부분들. 천장에는 직부등도 똥도동 3개 들어가고 간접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거실 커튼박스의 간접 조명, 요것도 너무 좋습니다. TV art wall 쪽은 600에 1200짜리 타일로 연출을 했네요. 배인이 그렇게 센 배인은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몽글몽글 있다 이거죠. 반대쪽은 판넬로 마감을 했네요. 바닥은 일단은 광폭마루로 보여집니다. 이게요. 이게 말이죠. 주방이 말이죠. 주방이 요 알파룸하고 요렇게 같이 확장해서 사용된 평면으로 바뀐 것 같아요. 야, 근데 웃기다. 요렇게 할 것 같으면 당초에 84타입 평면 설명할 때 보통 그런 거 평면에 옵션 베리에이션 주는 것들이 다 나와 있는데 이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바로 모델하우스는 이렇게 꾸며버렸네요. 아, 이거 이러면요, 그 일반 분들은 잘 몰라요. 이런 것들은 좀 지양해야 되는 거예요. 지양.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본주방과 키 큰 장 들어가면서 여기 아일랜드를 하나 주면서 순환형 동선으로 연출을 했다. 요런 것들도 VR에서 다 못 열게 해놨네요. 와, 요거는 진짜 아이파크 왜 안 하나요? 아이파크 왜 안 하나요? 야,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야, 다른 건 눈에 안 들어오고 이것만 눈에 들어오고. 야, 이 커튼, 이 로만 쉐이드 이거 뭔가요? 와, 이거는, 아, 요거는 글쎄요. 상부장을 띄워서 시공을 하고 글라스 타입으로 해서 안에 반투명으로 조금 보이게 그렇게 만들었다. 쭉 하부장이 길게 들어가고 20mm짜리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상판과 미드를 그대로 감아서 올렸고, 요렇게 그냥 쪽창에다가 요렇게 양쪽으로 슬라이딩 되는 형태로 들어갔고, 야, 요런 것도 영 마음에 안 드네요. 요런 거 목대 손잡이가 쭉 가다가 식기세척기에서 탁 끊기는 거, 요런 것들도 조금 별로고. 아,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이 공간이 좁아 보이지 않나요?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이 쿡탑과 이쪽 좌측에 있는 벽, 요 공간이 최소 20cm는 확보를 해줘야 사용성이 용이하다. 하부장 이렇게나 긴데 여길 여기다 왜 바짝 붙입니까 이거를. 야, 이거 진짜 이거는 이거 바꿔달라 하십시오. 이거는 정말. 안방으로 와, 야, 이거 와, 눈을 사로잡습니다. 촥, 약간 이게 촥 불이 촥. 근데 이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 이거 디스플레이 이런 거 주는 거 아닙니다. 여기에 붙박이장 일반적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항상 여기 사이즈 체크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화장대는 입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구성을 했고, 천정에 사각 매입 조명 하나 달랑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야, 보통은 보면 이 화장대 같은 경우는 요렇게 상판이 이렇게 있으면 요 정도 높이까지 요렇게 해서 백브러쉬 같은 거 같은 마감재로 우리 이거 주방의 미드웨이처럼 말아 올리는 경우가 많은데, 아, 그런 거 없이 그냥 좀 약간 신경을 좀 덜 쓴 거 아닌가라는 생각. 아, 드레스룸 들어갑시다. 아, 드레스룸을 줄포스트에 벽 판넬, 조명 들어가는 타입으로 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의류관리기 들어가는 위치가 안 잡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 욕실이, 요렇게 됐네요. 욕실도 보니까 이게 변경됐다, 그죠? 지금 기본 욕실인데 이게 이제 유상으로 바뀌면서 trend up 된 형태네요, 그죠? 지금 보면 원래는 문을 열자마자 양변기가 있고 세면대가 있는 형태인데, 이 양변기를 이쪽으로 이동을 시키면서 어떻게 세면대 자체를 따로 독립된 공간으로 빼면서 호텔식으로 연출했다. 야, 여기는 문 열개도 안 돼 있어요. <laughs> 문 열개 안 돼 있고, 여기를 보니까 여기가 샤워 부스 안쪽으로 들어가는 형태로 구성이 돼 있다, 그죠? 요쪽 벽은 또 포인트 타일로 썼네요. 요즘에는 포인트 타일을 쓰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건설회사에서. 야, 근데 여기 또 포인트 타일을 썼네요. 아, 그런데 이게 조금 좁아 보인다, 그죠? 여기 한 장이 300이란 말이에요. 여기가 대략 그럼 한 200 정도. 그러면은 800, 800. 예, 뭐 샤워 부스가 건설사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요. 750, 75cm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여기가 샤워 부스가 아니라 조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벽체, 샤워 파티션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더 좁아 보이는 느낌이 든다. 그래서 그런 건지 요렇게 구성을 하고요. 문을 안 달았어요. 우리가 이렇게 좀 고급스럽게 이게 건식으로 만들려고 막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 문 안 달면 이거 물 다 터버리는 거예요. 엉망진창이 되고 청소 맨날 해야 되고. 아, 역시 요거는 좀 무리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뉴빌드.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 의왕시청역 SK뷰파크 상품을 살펴봤는데 택지지구에 있다 보니까 84 타입 같은 경우는 평면이 잘 나왔다. 그런데 59 같은 경우는 또 3배로 나왔어요. 그리고 마감에 대한 것도 좀 갸우뚱하는 부분이 있었고, 특히나 우리 부부 욕실 벽체가 구성되면서 샤워 파티션 만들고 그 공간이 줄어들고 샤워부스 문도 없었잖아요. 아, 이거는 뭘까? 이건 무슨 의도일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영상 인테리어 하실 때, 청약하실 때 참고 많이 하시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인테리어 맛집 뉴빌드 남경엽 대표였습니다.